아우. 응? 교육 중인 거였는데? 어? 어? 교주는? 교주는 같이 안 가? 어, 어, 하지만...
응.
에?
응, 응. 정신 차려. 응, 응. 섬 전체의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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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뭐지? 거대, 뭔가 거대한 벽 같아. 너무나 무거운 바위?
응, 응, 응. 네가 화를 내서 모두가 곤란해하잖아. 네 힘을 이런 곳에 쓰지 마.
어?
응, 응. 고작 유령이 장난 좀 친 거에 휘둘리지 말라고. 넌 정령이잖아.
아니. 거대한 대지 앞에서 줍살만한 돌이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아. 가비아랑 땅콩 녀석 말이야. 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괜히 땅콩이라고 했겠어?
응. 정신 차려. 우리 정령은 세상을 유지해야 할 의무가 있어. 이런 섬 하나에 집착하면서 작은 것에 화내지 말라고.
어, 어.
뭔가 느껴져. 뭔가 이 정령 마치 언니 같아.